그럼 지금 말씀 주셨던 본부장님의 얘기를 종합해 봤었을 때 현재 반도체 시장의 엔비디아의 독주 자체는 아주 큰 대세 시장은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올해 내년 내는 없습니다.
음.
사 년, 삼 년 내에. 근데 엔비디아도 우리가 지피유 있잖아요.
네. 예.
이제 복잡해지는데 지피유는 범용이거든요.
네.
범용한데 조금 커스텀한테 고객한테 맞춰주는 게 에이직이라는 건데 이게 브로드컴이 등장하면서 그 시장에 대한 attention이 된 거예요.
네.
작년 십이월 달에.
네. 네.
엔비디아도 custom 아이씨, 에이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는 싸워봐야 알아요.
어. 음.
다만 그쪽에 특화된 여러 업체들이 챌린지를 한다는 측면에서 엔비디아가 짜증이 난다는 것 뿐인 거지.
음.
그래서 이게 없어졌냐 멈추느냐 봤으면 단기적으로는 아니다. 그러나 한 삼 년, 사 년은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워낙 반도체가 아직도 참 반도체가 특이해요. 언제적부터 반도체인데 아직도 성장률이, 이 산업의 성장률이 <laughs> 어마어마한 산업이 바로 반도체인데, 그러다 보니 신흥 강자들도 자꾸 대두하는 것 같아요.
네네.
ARM이 자체 브랜드 반도체 출시한다. 이건 또 뭐예요?
네. 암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아까 브로드컴 얘기했잖아요.
예.
그 다음에 퀄컴.
예.
걔네들이 뭐 하는 회사일까요? 사람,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데, 아, 브로드컴 엄청난 회사입니다. 퀄컴 아실 것 같고, 브로드컴은 통신용 칩을 만드는 회사예요.
네. 네.
네트워크 칩.
네.
근데 생산하는 건 다 TSMC는 생산하는 거고 설계라는 집이죠.
예.
설계라는 회사는 우리 설계 전문 회사 또는 이런 회사가 팹 없는 fabless 설계 전문 회사인데 그 대표적인 게 엔비디아도 그런 거죠.
네. 그렇죠.
엔비디아는 지피유라는 워낙 큰 회사였는데 그 전까지는 퀄컴이 있었죠.
예. 예.
삼성전자의 휴대폰에 들어가는 머리, 삼성전자 휴대폰에 들어가는 머리가 에이피라고 하거든요.
예.
씨피유가 아니고 에이피라고 그러는데 그거 삼성도 개발하고 있지만 삼성 제품, 삼성이 개발한 에이피는 스스로 잘 못 쓰고, 그리고 오랫동안 그 퀄컴에 나와서 스냅드래곤이라는 그 AP 반도체 칩을 사용하거든요.
음. 네.
그런 걸 설계하는 회사들, 생산하는 건 TSMC 해주는 거고.
음. 네.
그런데 설계는 설계하는데 설계하는 원천 아이피가 있거든요.
네. 예.
그 아이피를 설계해준 회사가 암이에요.
가지고 있는 회사가 암이죠. 예.
그 암이 아주 엑기스가 되는 거죠.
네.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을 뒤에서 다 서포트 해주고 돈을 하나하나 어, 게이트, 그 gate fee 받는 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암이에요.
음. 네. 예. 그러면 어떻게 보면 모든 반도체 회사들에게 입장료 받는 게 암의 어, 비즈니스 모델인데 본인이 그럼 그 중에 한 플레이어가 돼서 음.
음.
직접 설계도 이제 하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이렇게 구분했는데 아, 퀄컴하고, 아, 브로드컴 있잖아요.
아. 예.
그 메타 있죠.
예.
걔네들도 아이피, 아이피를 암한테 의존하지 않고 자기네가 하는 것도 생겨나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경역, 영역이 blurry, 약간 흐릿하게 되는 거예요.
아, 예.
사실은 처음에는 암한테 받아와서 하다가 애플도 마찬가지. 애플도 스스로 칩을 설계하잖아요.
예. 예.
우리 맥북 같은 거 엠 원, 엠 투, 엠 쓰리, 엠 포.
예.
그 처음에 시작할 때는 다 아, ARM 같은 데서 또 딴 데서 아이피를 받아서 했거든요.
예.
어느 단계부터는 자기가 스스로 해요.
음.
그 관계가 만만치 않은 거죠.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이런 반도체 시장의 큰 변화 판도에서 저 에이에스엠엘 자체의 여러 기술들이 활용되는 데 있어서도 또 미국에 있는 여러 회사들의 도움도 또 받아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결국 지금 이 반도체 시장의 상당 부분의 시장 영향력은 미국이 가지고 있는 거니, 그럼 저희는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중국 매출도 상당하긴 하고 중국의 공장도 있긴 하지만 이럴 때 사실 본부장님도 잘 아시지만 줄 잘 서야지 안 그러면 우리 출세 못 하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laughs> 그럼 지금이라도 빨리 중국과 손절하고 트럼프 쪽으로 바짝 붙는 게 우리 삼성과 하이닉스에겐 이점인지, 끝까지 우리 늘 말하는 뭐 전략적 모호성이다 해서 중국하고도 장사하면서 미국하고도 잘 지내보려는 노력, 이걸 하는 게 맞는 건지 뭐가 맞을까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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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전략적 모호성 이런 걸 하는 게 아니고 모호하게 돼 있습니다.
예. 아, 일부 지금 상황이.
그거를 이미, 이미, 이미 칼 긋지 않은 게 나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중국 시장은요, 메모리 반도체 디램 시장에 한 삼, 사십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네. 네.
그 우리가 중국에 이미 삼, 사십 퍼센트를 팔고 있는데 그거를 인위적으로 자르면은 그걸 미국에 더 수요를 더 늘려주느냐, 이게 금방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요.
음.
그러면 어, 지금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우리가 하이닉스도 옛날에 판 제품이 싱가포르 이렇게 통해서 중국으로 들어가는 게 많잖아요.
네.
이거를 원천적으로 어, 미국이 막을 수 있느냐, 그건 저는 계속 question이에요.
막을 수 있느냐? 음.
다만 이렇게 해서 중국에서 생산하는 중국 생산 공장이 우리가 있거든요.
예.
삼성도 있고 하이닉스 있고, 그거를 업그레이드를 지금 타이트하게 하고 있잖아요.
예. 못하게 하고 있잖아요. 예.
어차피 그러니까 그쪽 생산 기지를 점점 어, phase out, 점점, 그러니까 한 큐 되는 건 아니고 그렇게 요구를 하겠습니다만은, 그렇게 하고 한국에서 하든 미국에서 하든 양분하든 이렇게 하는 그 트랜지션 전략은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미국으로 옮기라? 예. 예. 네.
그게 이제 그 관세 말고 다르게 요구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거는 지켜봐야 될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거는 코스트를 유발하긴 하죠.
네. 마지막으로 이제 또 우리나라 내부 상황을 좀 여쭤보려고 해요.
네.
뭐 삼성전자의 어떤 성과가 주춤하다 보니까 내부에서도 여러 갑론을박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주 오십이 시간 어, 노동시간 제한이 이게 또 삼성의 발목을 잡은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게 반도체 특별법이니 뭐니 해가지고 이걸 풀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었는데 이것도 제대로 안 되고 있단 말이에요.
네네. 네. 네. 아직까지는.
예.
네.
그러면 이게 실제 본부장님이 보시기에 삼성 성과를 내는데 결정적인 뭐 근무 환경에 대한 이런 기준들이 문제가 된 게 맞습니까?
Yes and no입니다. 왜 yes and no냐면 저도 반도체 시장에서 제가 옛날 얘기니까 지금하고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제 후배들이 뭐 상무, 전무 이렇게 되고 있고 은퇴하신 분도 있고 하는데 어 이제 제가 올해는 체크를 못했고 작년 초반까지 체크한 거냐면은 연구소하고 연구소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네. 예.
그 다음에 생산 기술, 장비 기술, 제조부서, 그다음에 마케팅부, 영업부, 그 경영지원부 다 달라요.
네. 음.
그걸 일괄적으로 노동시간을 하는 것 자체가 무리입니다.
무리겠죠.
우리는 그래서 모든 걸 할 때 칼, 물, 물 다듯이 아 이걸로 해! 그리고 한 오 년 뒤에 보고 어 이게 물 이상하다. 그러면 그때 하잖아요.
<laughs> 예.
처음에 오십이 시간 시작할 때부터 그런 거를 준비를 덜 했겠죠. 뭐 그것도 사실은 사회적 분위기가 있으니까 그거 자체가 완전히 비난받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진 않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시간을 두고 그런 걸 했으면은 치밀하게 했으면은 뒤에 와서 다시 뒤집지 않는다.
음. 네네. 음.
딴 얘기를 할 텐데요. 우리가 그 저기 그 북, 제가 북유럽을 좋아, 좋아하기도 북유럽이 그 저기 사회보장제도를 여러분 좋아하는데 그거 갖춰나가는데 얼마 걸렸는지 아세요?
네. 네.
역사 삼십 년에서 오십 년 걸렸습니다.
얼마나 걸렸어요? 아.
그 과정을 지난해 걸리면서 이게 컨센서스 가지고 하면서 세대가 바뀌어서 그 스타일을 바뀌거든요. 우리는 뭐든지 빨리빨리 하고 싶어 하잖아요.
네. 네.
누가 주도하죠. 여론조도하고. 그 나중에서 보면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연구소 중에서도, 연구소라고 내가 딱 치면 여러분 시간 가겠다는데 연구소하고 영업부하고 저 경영지원팀하고는 다르죠. 아, 경영지원팀도 맨날 뭐 사업계획 세우면 분기 한 번씩 제가 경영계획 해봤으니까 연구소 했으니까 사업계획 세울 때는 밤새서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오십이 시간 어떡하라고.
맞아요.
근데 항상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럼요.
그래서 삼 개월 있으면 그 중에서 한 이 주?
음.
삼 주? 한 달은.
바짝 바쁠 때가 있고.
예, 예. 그럼 유도리가 경영계획도 필요한 건데 그 마케팅은 필요하냐?
음.
마케팅은 거의 필요가 없어요.
<laughs>
근데 영업부는 애매하지. 예, 밖에서 도니까.
영업은 반대쪽 사람을 만나야 되니까 그 사람들 영업 시간에만 맞추면 되는 거겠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분하게 그거를 미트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해가지고 실무자하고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하려면 이거 얼마 걸리는지 아세요?
<laughs> 아.
한 삼 년은 걸립니다.
얼마요? 아.
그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는 건데 지금도 공청회에서 물어보고 이렇게 해갖고 이게 될 것 같으면 또 물론 이런 시행도 한 열 번 하다 보면 나아져요. 십 년 가면은.
<laughs> 예.
그래서 이거는 다르다. 근데 연구소는 그런 요구사항이 밤새서 하거나 프로젝트가 아까 어, 그 경험 기업보다는 좀 더 많이 온단 말이에요.
음. 예. 그렇겠죠. 음.
그런데 이슈는 그, 그, 그러면 이게 해제해주는 건 좋은데 해제해주면은 결국 이게 잘못되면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걸로 또 이렇게 전용 나쁜 방식으로 악용될 수가 있거든요.
예. 그게 항상 문제예요.
누가 악용할까요? 경영자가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요.
그걸 노동자들은 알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함부로 우리가 합의를 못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치밀하게 준비하고 더 치밀하게 시간을 들여서 하는 것이 맞다.
음.
그럼 지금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월 십팔 일 날 땅땅 하면은 하느냐 한 달 뒤에 하느냐에 따라 갖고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주가하고 그 아웃풋에 엄청난 변화가 있냐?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정치적인 내러티브고요.
어.
십 년 아까 제가 심했습니다만 일 년이건 더 많은 시간을 들여갖고 근본적으로 얼마나 얼마나 그 diversific, 그러니까 다양한 요구사항이 있는지를 해서 그렇게 하더라도 다 미트를 못 하겠습니다만 그거를 하는 과정이 있느냐 보면은 달라지는 거죠.
음. 필요하다.
제가 봤을 땐 그런 과정 없어요.
음. 네.
그 저기 노조 대표, 누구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디 대표 잠깐 삼십 분, 한 시간 얘기하고 끝. 그 무슨 거기 읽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읽어보지 무슨 수로 알겠습니까? 자기의 perception 가지고 시작하는데. 그래서 이건 얘기 제가 오늘 박 교수님 덕분에 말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할 바에는 그냥 정권 잡기 위해서 한번 하고 말고 이런 식으로 할 바에는 할 필요 없어요.
맞아요. 음.
그게 핵심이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더 중요해 이것보다는 일을 하고 성과를 내는 사람한테는 그치.
네. 네. 인센티브. 어.
그걸 화끈하게 주고 대신에 일을 못하고 안 하는 사람들은 화끈하게 잘라야 됩니다.
예. 네. 네.
그 유연성을 동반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 그거 한번 여쭤볼게요. TSMC, 우리 경쟁사.
네.
티에스엠씨는 화끈하게 줍니까?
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걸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근데 티에스엠씨가 화끈하게 줬느냐는 보다는 예전에 그, 그 스톡 옵션 제도가 우리랑 다릅니다.
예.
법이 바뀌기 전까지.
아.
그때 돈을 많이 번 사람이 있어요.
아, 그래요?
TSMC 바뀌었습니다.
어.
그게 미국으로 상장, 미국에 되면서 미국이 어 너네 방식이 틀렸어.
예, 예.
어, 주주 전체적으로 안 좋은 거야.
네, 네. 음, 음.
종업원 좋지만 이런 식으로 한데 그 바꾸기 전에 조-, 우리 종업원 주주 다르더라고요.
네. 네.
바꾸기 전에 엄청 돈을 벌어서 그래서 사람들은 몸 바쳐서 몸을 갈아엎어서 이랬다 하더라고요.
아. 아, 알죠. 아. 예, 거기는 한 달에 두 번 쉬잖아요.
아, 아 그리고 저런 건 있어요.
<laughs>
TSMC 저건 있습니다. 지금도 그러는 것 같긴 한데 얼마 전까지 삼 교대입니다.
알죠.
알앤디가 삼 교대.
예.
아시죠?
네.
우리는 그렇지 않죠.
아휴. 그, 그, 그러니까 또 그게, 이게 다시 돌아온 얘기인데, 저쪽에서 막 갈아 넣는데, 우리는 뭐 더 잘하시겠지만, 퇴근 시간 전에 이제 다시 시외버스 타야 되니까, 컴퓨터 끄고, <laughs> 미리 준비하잖아요.
음, 컴퓨터 끈다 그러고. 그 집에 가서 하는 거야?
<laughs> 집에 가서 하려나?
돈은 안 나오고 애는 우는데 삼십 대 중반 돼가지고
<laughs> 그, 그래서 이게 성과가 나느냐 이런 소리를 하니까 또 이 마음이 조급, 조급해지고. 하여튼 그런데 꼭 진짜 숙려 과정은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이게 불협화음만 더 생기잖아요.
급해서 돌아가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만 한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네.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산업의 중요도가 높아지는 이 과정에서 에이에스엠엘도 들어보니까 네덜란드 정부의 도움도 엄청 많이 받았더만요. 책 읽어보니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 대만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법이나 돈이나 뭐 진짜 어마어마한 걸로 뒷받침해주고 있는데, 우리나라 이제 대기업이 하는 사업이고 반도체는 특정 우리나라 선도기업들이 하니 국가가 나설 필요 있느냐라는 인식도 있는데, 외국과 비교하면 이제 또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뭐가 맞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도와주는 게 맞죠.
어.
근데 돈이 없죠.
<laughs>
그래서 월급쟁이들 그 저기 연말 정산을 많이 뜯어갔더라고요. 돌려받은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번 달에.
뭐, 아니, 대부분 그러실걸요?
맞아요. 이번에 많이 안 나왔어요.
그 세수 빵꾸 난 거죠. 좀 그런데.
예.
근데 이게 보십시오. 우리 어느 한 집안이 쉽지 않아져서 이제 몰락까지는 아니더라도 세, 세수가 월급이 일 년에 한 일억, 일억 벌던 집, 집이 육천만 원 줄었어요.
네.
그러면 빵꾸 났잖아요.
네. 네.
근데 애들이 한 다섯 명 있다 가져갑시다.
네.
근데 한, 한두 명이 똘똘해.
음.
그 공부를 하기 위해서 뭐 투, 투자를 해야 돼.
네.
과외가 됐던 무슨 아니면 뭐 레슨이 됐던.
예.
그 지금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빚을 내서 줘야죠.
그렇죠.
아니면 엄마 아빠가 좀 덜 먹고 몸무게 구십 킬로그램면 한 칠십 킬로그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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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참에 어, 한 육 개월 동안 하고 적게 먹고 외식하지 말고 그 다음에 자동차도 전기차로 갈고 그리고 남은 거 어떻게?
네. 다이어트 좀 빼자. <laughs> 네.
딴 데서 빼가지고 밀어줘야죠. 어, 그것도 과감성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걸 이해가 돼야지 설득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
과감하게.
딴 애들 기다려.
네.
형이 잘 되고 아니 꼭 형이 아니더라도 얘가 잘 되면 이렇게 해주면 그 다음에 하자.
네.
이런 식의 공감대를 다 알지. 그런 식의 논리를 가져가야죠.
네.
그렇게 되면 할 수 있지.
그런데 국민들 입장에서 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예.
왜 매번 그러냐. 칠십 년대 개발연대 시절에도 잘 나가는 형님 먼저 밀어주면 우리도 다 등 따시고 배부리는 시절 온다.
음, 음. 네. 네.
팔십 년대도 그랬고 구십 년대도 그렇고 이천이십 년대도 또 삼성을 위해서 우리가 양보해야 되냐.
그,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를 말할게요.
예.
우리 뭐 정, 정치 탄핵 하잖아요.
예.
탄핵이 왜 거기만 있나? 기업도 탄핵 좀 해야 돼.
음. 오.
돈을 벌었어.
예.
그럼 우리가 이렇게 써, 이렇게 국민생활 했어.
밀어줘서. 예.
한 삼 년, 사 년 뒤에 우뚝 했어.
예.
그러면 또 잊어버리죠.
네.
잊어버리지 않게 그 다 녹음하고 녹화해가지고 리턴을 해야죠.
예.
뭐 어떤, 어떤 식으로 리턴할까요?
음. 예.
종업원들한테 주는 건 당연하고 아까 인턴십으로 기부도 많이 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쵸.
음.
그다음 문화시설 이런 거 할 때 그런 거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기업이 그래보세요. 근데 우리나라 유수의 기업들이 뭐 양궁 거기 말고 <laughs> 대부분이 그거 굉장히 인색하지 않으세요?
예. 음. <laughs>
아마 기부금 할 때 받은 만큼 안 해냈으니까 문제잖아요.
음. 네. 네.
탄핵해야 돼요.
네.
불매 운동하든지.
아.
예, 농담인데 하여튼 뭔가 방법을, 방, 방법을 찾아내면 있어요.
세게 나오시다가 갑자기 농담인데. <laughs> 예.
우리가 선비 문화, 좋고 좋은 게 좋은 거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잘못됐을 때는 탄핵 열심히 하잖아요.
음. 네.
왜 탄핵의 대상이 꼭 대통령뿐만인가?
음.
국회의원도 탄핵이고 기업도 탄핵이고.
기업도.
근데 왜 거기 정에 끌려서 내가 한, 한 켠에 걸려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는 결국은 앞으로 나아갈 이 성장의 그거를 우리가 너네끼리 정통하고 하는 걸 미국하고 중국하고 옆에 나라가 봐줍니까?
음. 아. 예.
그거 니네 문제고 우리는 가! 그러잖아요.
네.
중국이 얼마나 무식하게 갑니까? 아니 육십 대 된 사람이 삼천만 원 받을 수도 있고 이십 대 내 딸내미보다 어린 애가 그 발의를 하면은 그 순간에 십억, 삼십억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그거를 받아들이는 문화, 성과, 성과에 대한 배상의 문화가 마음속에 들어있는 게 퍼지는 게 사람들이 그게 중요합니다.
예.
그게 안 되기 때문에 탄핵도 안 되는 거고 그 탄핵이 안 되니까 성과를 나는 그 목소리 탄핵인 거고 정상 탄핵이 안 되니까 그 저기 받은 것도 토해내지도 않고 기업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인센티브도 안 주고 사람들이 오십이 시간 갈아 넣으려고 이참해가지고 저, 저기 뭐야 그 정치권이 하니까 어, 경영진이 그렇게 할 생각도 있고 경영진이 그럴 생각도 있다고 오해를 하는 것이 노조고 이런 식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칼같이 우리가 성과 위주로 가야 되고 거기에 따라 한다는 거를 노조도 마찬가지고 기업도 마찬가지고 그 우리 개, 개인들도 그걸 인식을 하고 그걸 공감을 하는 문화가 되지 않고서는 이거는 그때그때뿐이다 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음.
잘 안 바뀝니다.
네.
젊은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야 합니다.
네.
누구처럼 들고 일어나 그 얘기 아니고 <laughs> 의견을 들고 일어나서 그걸 퍼지게 하는 문화가 되는 것이 이 모든 것의 선행적인 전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예. 네.
죄송합니다. 오십이 시간 노동시간 하다가 저는 방송하고 뭐 하고 뭐 저기 회사도 나갑니다만 출퇴근, 출퇴근 아침에 뭐 모닝 미팅 말고는 자유로운데 집에서 밤에서 열한 시 전에 잘 수가 없어요.
네. 네.
뭐 다 하니까 교수님도 그럴 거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일요일도 하루 쉬는데 나머지는 하잖아요.
예.
그럼 우리가 오십이 시간 해요?
예. 아니죠. 백 시간 할걸요?
그러면 칠십 시간 하는 것 같아.
<laughs> 예.
그러면 그 뭐 오버타임은 돈, 돈 받나요? 아니죠.
아니죠. 예.
근데 젊을 때는 그거 나는 오버타임 돈 조금 받는데 저 다른 데서는 오버타임에서 만 원 더 받아. 이러는 거 항상 신경 쓰면 서른 살, 서른다섯 살이잖아요.
네.
그때 그걸 쓰지 말고 자기가 재미있는 걸 갈아엎어서 크게 먹을 수 있다.
음. 네.
배트, 이거 저기 그 코인 말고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과 그런 문화를 심어주는 게 중요하다.
예. 네.
그럼 사람들이 시기하면 안 돼요.
네.
잘하는 것에 대해서 북돋아주고 인정해주는 문화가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에이에스엠엘 책 보면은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옛날 삼성전자 하이닉스, 제가 하이닉스 다녔는데요. 그때 초반에 문화가 얘, 얘네들은 얼마 전까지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여기 우리가 이런 얘기하죠. 그 경영질, 뭐 문과, 이과, 그 저기 그, 그 씨이오가 문과에서 모른다 그러고 이과에서 모른다 그러잖아요.
네. 네. 네.
사람 나름이에요.
네.
그렇게 자르는 게 아닙니다.
음.
여기 이걸 이 얘기는 에이에스엠엘의 포커스의 핵심은 두 명의 씨이오가 같이 십이 년간 갑니다.
맞아요.
그 두 명의 씨이오는 음과 양과 완전히 다릅니다.
네. 네.
한 명은 물리학도 이십 몇 살 때 들어와서 끝까지 간 진짜 기술자고, 또 한 명은 아이피오 하기 직전에 들어온 회계장이에요.
맞아요.
그 사람들이 십이 년 동안 씨이오가 안 바뀌고 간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사람이 사십 명 시작해서 사만 명이 됐어요.
그렇죠.
이 다이내믹 속에서 이게 순수하게 미국식으로 놀자 말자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아. 아니죠.
엄청난 거거든요. 그럼 한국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없어졌어요.
예. 없어진 거예요. 예.
우리가 한번 더 되돌이켜 봐야 됩니다.
네.
읽어보시면 마음에 와닿을 겁니다.
맞아요. 저도 깜짝 놀랐던 게 책 얘기를 갑자기 해주시니까 유럽 그러면 점심시간도 한 두세 시간 느긋하게 지내고 워라밸 문화가 있어서 저녁 때는 집으로 돌아가서 가족들과 잘 지내고 책 어느 면에서도 제가 그런 면을 본 적이 없어요.
네네. 네네. 없죠.
인생을 걸고 갈아 넣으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제 뭔가, 어, 답을 찾을 것인가 그 헌신하는 모습만 보였지 그런 건 없었거든요.
네. 음, 음. 맞아요.
야, 근데 그게 옛날에 우리 한국도 있었다.
음. 있었죠.
아,
이천십 년 이전에 분명히 있었어요.
음,
이천십이 년부터 저는 기억이 잘 없어요.
네, 다시 생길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변하면 되죠.
음, 음.
저보다는 이제 곧 육십이 나오는데 나이가 꼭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십 대 이하. 그리고 왜 대통령을, 아, 누구 특정한 얘기합니다. 왜 사십 이상의 대통령이 돼?
네.
예전에 육십 분 죽으니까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오래 살잖아요. 그리고 젊은 사람 빨리 크니까 나이 제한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미국 같은 경우도 서른 몇 살에 뭐 저기 뭐야 총리 되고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 나이 뭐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자기 성과, 그쵸?
네. 네. 예.
어, 그렇게 하는 문화가 모든 분야에서 필요하다. 그런 사람들이 밑에 젊은 사람들이 크면은 제 생각에는 이번 다음 정권 정도, 다다음 정권에서는, 정권이라는 게 아니고 다다음 정부에서는 좀 바뀌지 않을까.
네. 네. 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희망해 봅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야, 오늘 워낙 귀감이 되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제가 <laughs> 미처 못 챙길지 몰라서 마지막 한 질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도 우리 그 본부장님 나오신다니까 영상 썸네일 보고 야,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 궁금해하신 분들 너무 좋은 말씀 듣다가 그거 깜빡할 것 같았어요.
네. 어휴, 그만 되죠. 그만 되죠.
삼성전자 반등의 기회 언제쯤으로 예상하십니까?
네, 이제 제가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는데 바닥은 쳤어요.
예. 바닥은 쳤다. 음.
근데 오만 칠, 팔천 원을 뚫으면은 이 세 번째거든요.
네. 예.
사, 오 개월 동안 계속 삼, 세 판 우리 알잖아요.
네. 네. 예.
뚫으면 한 육만 원 초반까지 갈 수는 있습니다.
갈 수는 있다.
근데 육만 초반 원 이상은 쉽지가 않아요.
예.
우리 저 교수님 투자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시장의 피이알이 한 아홉 배 정도 되거든요.
예.
미국이 이십사 배에서 왔다 갔다 쉽지 않잖아요.
네. 네.
그 인도도, 인도네시아도, 인도도 이십 몇 배에서 쉽지 않고 우리는 아홉 배 싸다고 하고 중국이 한 열두 배에서 되는데 삼성전자가 일 분기, 이 분기 실적, 일 분기는 분명히 안 좋거든요.
네. 네. 네.
삼성전자 올해 실적이 하이닉스보다 뭐 높, 약간 낮다고 좀 보고 있는데 피이알로서 열네 배가 육만 천 원이에요.
예. 네.
그래서 제가 육만 초반 이상 뚫기가 만만치 않을 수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내년 거를 못 땡기는 상태에서 열네 배 이상 갈까?
아. 예. 음. 음.
근데 그게 피비알로 book value 가치로서 일 배가 육만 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육만 초반에서 오만 원 팔천 원 요 사이가 수급도 그렇고 이제 그거 뚫으려면 아까 말한 오월, 유월 달에 뭔가 뻥 하는 게 나오면 그거 뚫으면 많이 가는데 그거를 얼마나 뚫을 수 있을지 제가 아직은 거기까지 자신 없고 바닥은 쳤다.
음. 네. 네. 어, 고기가, 아. 네. 네. 성과를 내야 되는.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기점을 바탕으로 삼성에 대해서 다시 평가해야 되는지까지 정확히 얘기해 주신 것 같습니다. 어, 저에게도 오늘 어, 단순히 그냥 어떤 반도체 산업뿐만 아니라 에이에스엠엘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근무 환경 또 경영 방식에 대한 고민까지도 같이 할 수 있는 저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아, 또 본부장님 또 시간 되시면 또 놀러 한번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까운데 놀러 오죠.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책이니까요. 그리고 세계적인 기업은 어떻게 태동하고 어떻게 생각해 왔는지 볼 수 있는 정말 귀감 있는 책입니다. 한번 읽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